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자신 있게 소리 내셔도 돼요. 너무 좋았다고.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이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아서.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빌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저희 노래에 맞춰서 큰 소리로 박수를 치면서 소리를 낼 건데 카메라는 어쩔 수 없다. Family Nine Music. 좀 더 크게. Family Nine Music. 좀 더 크게. Family Nine Music. 가보자꾸나. Family Nine Music. 가족 알 아 가족 알 웅아 가족 알 아 가족이라 알이라 아 가족 알 웅아 가족 알 웅아 가족 알 웅아.
진짜 잘한다. 와. 와.
풍악이 너무 좋다. 여기서 뭔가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긴장감을 줬다가 풍악. <laughs> 좋아, 역시 몸을 잘 써.
아, 진짜 좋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고 이게 뭐였더라?
기분.
나 학교에서 배웠었는데.
자반, 자반, 자반.
아, 자반, 자반, 홍자반. 여러분 너무 웃었더니 잇몸이 말라가지고. 여러분, 저희가 선창을 하면 똑같이 후창으로 따라해주면서 마지막에는 풍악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 너무 잘했어요. 그거예요. 풍악을 울려라를 크게 외쳐주셔야 음악을 틀어주십니다. 아시겠죠? 고마워요. 2층 준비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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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너무 좋아. 1층 준비됐어요? 아, 좋구나. 카메라 감독님 준비됐어요? 아, 카메라 감독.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많이 버릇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카메라 감독님들 준비됐어요? 대답해 주셔서 감사해요. 한번 듣고 싶긴 한데. 카메라 감독님들 준비됐어요? 에이, 에이, 좋아요. 자, 가볼게요. <laughs> 괜찮아? 아, 한 번은 듣고 싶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쁘게 찍어주세요. 가족! 갈! 풍아!
좋구나! 아버지 드디어 깨달았어요.
방식
좋구나! 잘할 거예요. 아야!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죽음 물고기 섬을 보낸 히스 파파. 카메라 같이 점프. 점프하는 것처럼 카메라가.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감사합니다. 챙겨 챙겨. 여러분 키 큰 게 짱이에요. 안녕, 감사해요. 뒷길 조심하세요.